매장에 화장실은 밖에서 거의 삼 분 동안 걸어와야 돼요. 화장실 갈 때. 노트북이랑 지갑 다 놓고 왔어요.
그쵸. 영국에는 아, 안 보고 있다면 없어져요.
절대 하면 안 되죠.
바로.
맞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에서 온 인플루엔서과 모델 프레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쌍둥이인데 저는 프레야의 삼 분 언니 고려대 학생 몰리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우리 엄마가 팔십 년대?
네. 네. 패션 쪽 일하고 있어서 몇 번 한국에 갔다 오셨어요. 아주 옛날에.
음, 이번 년에 오시면은 진짜 놀라겠어요. 우리 엄마가 <laughs> 얼마나 바뀌었는지.
네. 아, 당연.
한국의 모든 곳들이 밤새 동안 열었잖아요. 이십사 시간 카페도 있고 레스토랑도 거의 다 열었죠. 유럽에 그런 거 없어서.
그리고 영국에는 일반 사람들 한국 생각할 때 테크놀로지 같은 게 현대적인 제품들이 많아서 자동차나 게이밍 쪽에 브이알나
음, 맞아, 맞아요. 음, 아, 근데 그리고 그것도 있잖아요. 케이팝이랑 케이드라마 인기 많았을 때 전에 삼성이나 현대 이런 거 영국 사람들이 한국 대해 생각하면은 브랜드랑 큰 회사들 생각했어요. 요즘은 케이팝, 케이드라마 그쪽에 좀 인기 많아져서 저희 생각은 영국 사람들이 요즘은 한국 대해 생각하면 엔터테인먼트 쪽에 영화도 되게 인기 많죠. 그리고 넷플릭스 어, 기생충, 넷플릭스에서 오징어 게임 요즘은 되게 인기 많아져서 국제에서도 엄청 인기 많아졌어요.
기생충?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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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맞아요. 아, 아, 아.
<laughs>
뜨아, 뜨아 이런 거. 저는 그 저는 한국에 처음 왔을 때 그 에이치 원 비자로 왔거든요.
카페 알바하고 있었어요.
거의 육 개월 동안 성수동에 카페 알바 하고 있었습니다. 제일 신기한 거는 처음으로 일하는 날 커피 연습 엄청 열심히 했고 사장님이랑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처음으로 고객님 오는 거예요. 아, 두 잔 이렇게 얘기하는데 무슨 말 하는지 하시는 건지 하나도 안 들었어요.
하시는 거지.
약간 아, 아, 아요? 그래서 사장님 보고 아, 저 이거 못할 것 같아요.
<laughs> 무슨 말씀, 무슨 말씀, 말씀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리고 영국에 커피 잘 안 마셔요. 차이나 따뜻한 플랫 화이트 그런 거 먹고 있는데 근데 한국 사람들이 커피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되게 어릴 때부터 마시는 것 같아요.
음, 중학생까지.
고등학생들도. <laughs>
<laughs> 최근에 영국에 돌아왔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문했어요. 영국 카페에서 주문했는데 따뜻한 아메리카노 얼음 들어오는 따뜻한 아메리카노여서 아, 그때는 아, 한국인들이 커피 어떻게 마시는지 좀 알고 있니까.
이탈리아 커피 되게 유명하잖아요. 거기 가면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절대 찾을 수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근데 한국에만 자주 마시는,
뭐 겨울에도 마시잖아요.
매장에 화장실은 밖에서 거의 삼 분 동안 걸어와야 돼요. 화장실 갈 때. 그래서 그 친구가 노트북이랑 지갑 다 놓고 왔어요.
그쵸.
아무 걱정 없이 그렇게 했는데 저는 영국 사람으로 그거 보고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그쵸. 영국에는 아, 뭐 일하다가 안 보고 있다면 없어져요.
절대 하면 안 되죠.
바로.
맞아요, 맞아요. 아마 시골에, 영국 시골에 좀 다를 수 있는데 무조건 런던이나 다른 영국 도시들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laughs> 저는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지하철 타면서 저의 가방 이렇게 잡았어요. 한 달 동안 다른 한국인들이 저를 좀 이상하게 쳐다봤어요.
아, 그래요?
왜냐면 가방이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근데 그렇게 특별히 서울에 그렇게 안 해도 돼요.
그리고 어떤 사람 가까이 온다면 이렇게.
이렇게 하고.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요즘은 한국 사람들이처럼 노트북 놓고 왔고 화장실 가고 그렇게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저도요.
그거 너무 좋아요. 엄마가 만약에 오면은 한국에 놀랄 수 있겠죠. 카페 문화.
그 노트북 놓고 어디서 간다면 어떡해?
네.
이렇게 <laughs> 말할걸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저는 원래 되게 일찍 자니까.
N버스 봤어요? 맞아요. 아, 저는 무조건 봤죠. 친구들이랑. 근데 그거 되게 편하지 않아요? 영국에 지하철이나 버스 좀 일찍 끝나니까.
네.
근데 우리 동네에서 그런 거 없잖아요.
아, 그쵸.
음, 그래서 이제 서울에 이사했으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밤새 동안 열어는 문화? 이거 맞아요, 맞아요.
편리해요.
친구들이랑 특별히 밤새 산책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운동이나 그런 거. 아, 등산. 근데 밤에 친구들이랑 약간 조깅이나 되게 안정해요.
아, 그, 음.
생각보다.
뭐 영국보다 안전하죠? 원래 낮에는 되게 바빠서 운동하고 싶다면 나가서 밤늦게 한강 가서 자전거 탈 수 있거나 너무 좋아요.
아, 그치. 그건 너무 재밌어요.
그 한 시 새벽에 그때도 할 수 있으니까 안전하니까 영국보다 안전하니까.
예. 음, 음. 런던에 그 Oyster 카드 있잖아요.
네.
런던부터 너무 멀리서 가면은 사용하면 안 돼요.
음.
그래서 그거 한국에 되게 편한 거예요. 티머니 카드 사용하면은 어디든지 되게 편하게 버스나 택시도 탈 수 있고 지하철도 탈 수 있으니까.
그죠.
그리고 그거 있잖아요. 따릉이.
음.
따릉이도 있고. 따릉이 너무 재밌어요. 핸드폰 앱으로 금방 한 시간, 두 시간 빌릴 수 있고 그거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왜? 그쵸. 어렸을 때 항상 늦어서 문제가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한국에 와서 아주 신기한 게 일정 항상 맞아요. 일정표?
근데 제일 어려운 거는 무조건 구호선인데 퇴근 시간이면 출근 시간 중에 가면 안 돼요.
음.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한국, 영국보다 좀 심한 것 같아요.
그 호선에 구 호선 출근이랑 퇴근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네.
런던에 지하철 엄청 오래됐어요. 왜냐면 아주 옛날에 만들었으니까.
시끄럽고 좀 안 깨끗하니까.
음, 아니 근데 제일 재밌는 거는 지하철 도착할 때 음악 나오는 거? <laughs> 어떻게, 어, 어떻게 돼요?
어, 맞아요. 맞아요.
뚜뚜뚜뚜뚜뚜뚜뚜뚜.
그런 거.
지하철 탑니다 그런 느낌이에요.
아니, 그거
너무 부모님 그 소리 들으면은 이거 뭐죠? 약간 비상 소리? <laughs>
좋아할 것 같아요.
아, 그쵸. 왜냐면 맞아요.
영국에 그- 그런 거 없잖아요. 그런 소리 놀랄 것 같아요.
음, 영국에서 한국으로 돌아왔을 때 일주 동안 자가격리 해야 됐어요. 언니한테 연락했고, 아, 난 냄비 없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걱정 마, 내가 비마트로 주문할게, 비마트에 주문할게 이렇게 말했는데
바로 있는. <laughs>
홍보하시는 거 아니죠?
아니, 아니요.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그래서
<laughs> 너무 좋아하니까 홍보 같죠.
맞아요. 그래서 언니가 주문했는데 삼십 분 안에 도착했어요.
음, 그쵸.
삼십 분 안에. 그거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상상할 수 없을 거예요, 우리 부모님들이.
음, 카페 알바 하고 있었을 때 아메리카노 아직 안 나왔어요. 오 분 안에 엄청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그쵸.
이렇게. <laughs> 어머니가 진짜 상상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저희가 부모님 한국에 오신다면 놀란 이야기 해봤는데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아니 아니 아니. 하나 둘 셋 하면 딱.
아, 이거!